맥도날드에서 이 년 정도 어, 라이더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우버이츠라고 노동을 하고 있는 어, 박정훈이라고 합니다. 어, 손님이 주문을 하면은 이제 상점에서 어, 라이더를 모집하는 콜을 띄우고요. 그 라이더들이 이제 그 콜을 잡으면은 우버 맞으시죠? 음식을 잡아서 손님의 집까지 간 다음에 안녕하세요. 이제 배달이 종료되는 과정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배달 대행 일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신호위반하고 이제 무법자처럼 움직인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배달 대행은 이제 개인 사업자 신분이다 보니까 기본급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당 한 네 건 정도는 해야지 최저임금을 받는 이제 직고용된 노동자와 비슷한 수준의 임금을 받게 되는 거죠.
친절하게 <laughs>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저희 홍보를 좀 할까 하는데요. 아, 저희 그 최근에 싱글곡이 나왔어요. 지금 저랑 옆에서 베이스 치는 친구는 같이 낮에 오토바이 배달 일을 하면서 네, 수입을 얻어서 그걸로.
배달 노동자들이 이제 노동조합을 만들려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라이더 유니온에 많은 관심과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